안녕하세요. 승주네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낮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볍게 입고 나왔는데요. 저녁 되니까 좀 썰렁해지네요. 밤낮의 기온차 때문에 감기 들기 십상이니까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오늘도 특별 이벤트가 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빨리 가볼까요? 출발! 처음 소개해드릴 아이들은 43번 도양분인데요. 이 아이들은 한 개당 10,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는 7.4 나오고요. 내경은 6 나옵니다. 높이는 8.5 나오네요. 수국꽃이죠? 네, 수국. 주황색 수국, 분홍색 수국, 파란색 수국. 원형이고요. 다음 노란색 수국, 다음 빨간색 수국. 43번 한 개당 10,000원씩이고요. 5개 묶어서 50,000원입니다. 다음은 44번이고요. 이 아이들도 도양 화분입니다. 이 아이는 접시꽃이죠. 아주 큼지막한 꽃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12,000원씩입니다. 저는 10 나오고요. 내경 9 나옵니다. 높이는 8.2 나오네요. 노란색 접시꽃, <laughs> 빨간색 접시꽃, 주황색, 분홍색, 파란색 이렇게 5가지 색상 묶어 놓았습니다. 44번 한 개당 12,000원씩이고요. 5개 묶어서 60,000원입니다. 다음은 45번이고요. 이 아이들도 도양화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제가 9,000원일 때 데리고 왔던 아이들인데요. 지금은 10,000원으로 오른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9,000원씩 드릴 거고요. 꽃은 6가지 색깔 묶어 놓았어요. 9,000원짜리 6개 묶어서 54,000원입니다. 자, 너비는 8 나오고요. 예, 8 나옵니다. 내경은 7 나옵니다. 높이는 9 나오네요. 빨간색 꽃. 장미를 얇게 만들어 주셔서 예뻐요. 핑크색.
검정색 3개와 흰색 3개를 묶었고요. 색상은 꽃의 색상은 다 다릅니다. 6가지 색상이에요. 그래서 핑크, 옥색, 하늘, 보라, 노랑, 빨강 이렇게 6가지 색깔입니다. 자, 45번 한 개당 9,000원씩이고요. 6개 묶어서 54,000원입니다. 자, 다음은 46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락분입니다. 락분도 이런 스타일로 된 아이들이 3가지 종류가 있어요. 2만원짜리가 있고 24,000원짜리가 있고 또 아주 큰 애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마 46,000원짜리인가 그런데 46,000원짜리는 키가 아주 높은 아이였어요. 자, 이 아이들은 한 개당 24,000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는 지 맘대로 생겨서 다 다를 거예요. 12 나오고요. 이 아이는 11.5 나오고요. 자, 이 아이도 11.5 나옵니다. 높이는 20.5 나오네요. 얘는 20 나오고요. 얘도 20 나옵니다. 뭐 0.5cm 정도는 뭐 조금씩 차이가 나긴 하네요. 이 정도가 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굽이 아주 깊죠? 깊이감이 좋아요. 굽은 한 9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11 나오니까 화분의 깊이는 11 정도 되니까요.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파란색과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 46번 한 개당 24,000원이고요. 3개 묶어서 72,000원입니다. 다음은 47번이고요. 이 아이는 예운분입니다. 한 개당 15,000원짜리 4개 묶어놨고요. 저는 13에 내경은 11.5 나옵니다. 높이는 9 나옵니다. 거품이 살짝 있는 애 2개 하고요. 거품이 많은 애 2개 이렇게 묶었습니다. 예운. 내경이 11이 넘으니까 상당히 크죠. 47번 한 개당 15,000원씩이고요. 4개 묶어서 60,000원입니다. 다음은 48번 휴식공방의 돌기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꽃 모양이 돌기처럼 만들어 주셨고요. 보석을 이렇게 많이 붙여 놓으셨어요. 진짜 보석 많이 붙여 놓으셨네. 진짜 많이 붙여 놓으셨구나. 자, 이 아이들은 한 개당 20,000원씩이고요. 자, 저는 11.5에 내경은 9 나옵니다. 자, 높이는 9.3 나오네요. 청록색의 잔잔이 꽃들, 나무도 있고요. 이거는 건물인 것 같은데 굽은 또 이렇게 날렵하게 예쁜 아이. 꽃분홍색. 진짜 보석 많이 붙여놨네요.
또 노란색. 자, 48번 한 개당 2만원씩이고요. 3개 묶어서 6만원입니다. 다음은 49번이고요. 이 아이도 휴식공방의 꽃돌기 화분입니다. 또 이렇게 잔잔이 꽃에 보석 진짜 많이 붙여 놓으셨나요? 아, 진짜 많네. 꽃 수대로 붙여 놓으셨네. 이렇게 청록색, 노란색, 보라색 이렇게 3개 묶어 놨고요. 이 아이들도 한 개당 2만원짜리입니다. 사이즈는 14 나오고요. 내경은 12.5 나옵니다. 높이는 8.2 나오네요. 청록색의 잔잔이꽃 울타리를 쳐놓고요. 노란색의 잔잔이꽃 나무가 있고요. 봐야 되겠네. 이렇게 또 집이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보라색은 또 이렇게 울타리 쳐놓고 큰 꽃 해놓으셨네요. 49번 한 개당 2만원씩이고요. 3개 묶어서 6만원입니다. 다음은 50번, 51번이고요. 토마루 화분입니다. 어제 보여드린 45,000원짜리 롱분은 또 어떤 한 분이 또 다 가져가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 아이들은 한 개당 65,000원짜리입니다. 자, 저는 13 나오고요. 내경은 11 나옵니다. 높이는 11.4 나오네요. 11에서 11.4 나옵니다. 자, 빨간 저고리, 하늘색 치마, 나비도 있고요. 꽃이. 주황색 치마. 또 이렇게 사이드 빈 공간에는 꽃을 조각해서 그려주셨어요. 이것도 돌기로 해주셨습니다. 울퉁불퉁하게 입체감을 줘서 만들었기 때문에 보기에도 좋고 만지면 이렇게 감각이 살짝 이렇게 도돌도돌하게 도톰도톰합니다. 자, 50번, 51번 한 개당 65,000원입니다. 다음은 52번이고요. 신발분 몇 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2속짜리예요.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한 세트에 25,000원짜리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좀 먼저 볼게요. 자, 좁은 쪽은 7.5 나오고요. 넓은 넓은 쪽은 11 나옵니다. 작은 애는 좁은 쪽은 5.5 나오고요. 넓은 쪽은 7.5 나옵니다. 이렇게 한 세트. <laughs> 애기 신발과 엄마 신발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세트에 25,000원인데요. 그 전에 밴드에서는 제가 이렇게 한 세트씩 해서 두 켤레를 이렇게 판매했었어요. 이렇게 해서 50,000원씩. 네, 오늘은 이렇게 한 세트 하시면 25,000원이고요. 이렇게 두 세트를 하시면 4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52번, 또 53번 같은 아이니까 좀 보여드릴게요. 앞에 꽃무늬만 달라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애가 하나씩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한 세트에 25,000원인데 이렇게 두 세트 하시면 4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2번, 53번 한 세트에 25,000원, 두 세트 하면 45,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54, 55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한 짝짜리예요. 한 짝짜리. 먼저보다 사이즈는 좀 크고요. 이렇게 한 짝씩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꽃끼리 이렇게 한 켤레씩 묶어 보았습니다. 한 짝에 18,000원짜리입니다. 그래서 한 켤레에 36,000원입니다. 자, 사이즈를 좀 볼까요? 자, 좁은 쪽은 8 나오고요. 넓은 쪽은 9.2 나옵니다. 작은 애가 아니죠? 아, 높이를 안 쟀네. 자, 높이는 5.5 나옵니다. 뒤에는 이렇게 굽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작진 않아서 좋죠? 네, 이렇게 55번 한 세트, 그 다음에 54번은 꽃이 요 모양이에요. 사이즈는 같고요. 아, 얘네들은 아네모네 분이에요. 진짜 잊어버렸네. 네, 이 아이들은 아네모네 분입니다. 아네모네 분. 보시면 이렇게 아네모네 분입니다. 자, 54번은 요 모양이고요. 55번은 이렇게 중앙에 꽃이 다글다글 있는 아이고, 54번은 큰 꽃으로 새송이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54번, 55번 한 개당 18,000원짜리 두 개씩 묶어서 36,000원인데요. 이 아이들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56번이고요. 아우, 창고 정리하다 보니 또 이렇게 낱개로 또 이렇게 나오네요. 이 아이들은 한 개당 10,000원짜리입니다. 자, 두 개밖에 없어서 두 개 묶어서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사이즈는 재야죠. 자, 좁은 쪽은 5.5 나오고요. 넓은 쪽은 7.5 나옵니다.
이 아이 한 개당 10,000원짜리 두 개 묶어서 15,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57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상민분입니다. 한 개당 35,000원짜리인데요. 자, 저는 13.5 나오고요. 높이는 20.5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13에 높이 19.8 나오네요. 상민분의 트레이드 마크 들꽃입니다. 들꽃을 조각해서 꽃을 찍어 놓으셨네요. 자, 이 아이들 한 개당 35,000원이면 두 개 묶어서 70,000원인데요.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58, 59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들은 한 개당 40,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목련이 그려져 있고요. 목련이 조각돼 있고요. 이 아이는 연꽃이 조각돼 있습니다. 자, 저는 19 나오고요. 높이는 13 나옵니다. 자, 그럼 연꽃은 21.5 나오고요. 어우, 크다. 12.7 나옵니다. 와, 연꽃분 훨씬 크네요. 21.5, 19.5니까 거의 한 2cm 정도가 더 커요. 그런데 가격은 같습니다. 40,000원. 40,000원씩인데 이 아이들 35,000원씩 따로따로 가져가셔도 좋고 한 분이 다 하셔도 좋습니다. 58번, 59번 한 개당 40,000원짜리 35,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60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언화분입니다. 언화분 금액은 다 아시죠? 싸봐야 20,000원, 조금 더하면 22,000원짜리인데요. 자, 이 아이들은 22,000원짜리입니다. 22,000원짜리인데 오늘 파격적으로 드릴 거예요. 22,000원짜리 4개면 88,000원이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 4개 묶어서 한 개당 15,000원씩 계산해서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7, 7, 얘는 6.5, 얘는 뭐 7.5 나옵니다. 네, 9 나오고요. 10 넘고요. 9, 네, 9.3 나오네요. 장미꽃. 자, 이 아이는 국한 것 같죠? 언화분 한 개당 22,000원짜리인데요. 이 아이들 15,000원씩 해서 4개 묶어 60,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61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호사랑 선형분입니다. 한 개당 21,000원씩이고요. 사이즈는 8 나오고요. 네, 8에서 8.5 나옵니다. 어떻게 재느냐에 따라서 다르고요. 자, 9.3, 네, 9.3 나오네요. 얘는 10 나오고요. 분홍색, 하늘색에 파란색 꽃.
노란색에 하얀색 꽃. 61번 꽃사랑 선영분 한 개당 21,000원씩이고요. 3개 묶어 63,000원인데요. 3,000원 떼고 60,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62번 수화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20,000원씩이고요. 자, 저는 10.5 나오고요. 높이도 10.5 나옵니다. 해바라기 두 송이가 그려져 있는 수화분. 다 같은 애들이에요. 바탕색은 일부러 흰색으로 골랐고요. 자, 62번 수화분 한 개당 20,000원씩이고요. 3개 묶어서 60,000원입니다. 다음은 63번이고요. 오늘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마지막 시간이니까 좀 획기적으로 좀 드릴까 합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26,000원과 28,000원짜리가 있는데요. 거의 28,000원짜리예요. 그런데 오늘 20,000원씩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개 묶어놨고요. 이 아이들 사이즈는 전부 다르니까 재볼게요. 자, 10 나오고요. 자, 11. 이 아이는 10.5. 네, 10 나오네요. 자, 이 아이는 네, 9.5 나옵니다. 자, 높이는 11, 네, 8.5, 9.5, 네, 9 나오고요. 이 아이도 9 나옵니다. 자, 이 아이들 20,000원씩 해서 5개 묶어가지고 100,000원에 드릴 거예요. 굽이 달린 아이들, 굽다리가 있는 아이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유약에 크랙이 있는 거 문제 삼지 않습니다. 백자는 좀 크랙이 있어요. 다른 화분들도 다 그래요. 자, 63번 한 개당 28,000원짜리를 20,000원씩 계산해서 5개 묶어 100,000원에 드립니다. 플로방스 화분을 마지막으로 승주네 화분 판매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님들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십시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